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하루를 보내고 어김없이 영상을 찍고 있는 유튜버 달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라라 크로포트 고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퍼즐 형식의 게임으로 남녀노소 큰 어려움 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사실 어제 플레이를 한 2시간 정도 하면서 녹화를 했는데 녹화 시간이 너무 길게 되다 보니까 영상이 저장이 안 돼서 영상을 삭제하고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캐릭터는 뭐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모으면 열리는 캐릭터 같아요. 기본이 클래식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Just Cause로 하겠습니다. Just Cause. 뭐 의상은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요. 플레이. 게임은 총 17개의 챕터로 되어 있는데 제가 어제 10개의 챕터까지인가 했는데 2시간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영상을 저장을 해야 되니까 오늘부터는 한 챕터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입구. 잊혀진 길. 이 게임은 스팀에서 구매했었는데 꽤 오래됐어요. 구매한 지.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영상을 다시 촬영하고 이제 게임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실행을 해보게 됐어요. 그래픽 괜찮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소리도 좋고. 어우, 소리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곳에 와 있는 것 같아. 이때 게임 이거 라라 크로포트 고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때 할인해서 5,000원인가 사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길 따라서 움직이면 돼요. 이렇게 마우스를 밀면서 이렇게. 그러면 두 번째로 왔죠. 다이아몬드 있는 부분들을 다 깨면 한 챕터가 끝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퍼즐 형식이에요. 올라가서 레버를 올리고 다리가 올라왔고 넘어가서 이 레버하고 요 바위하고 같은 세트 같아요. 색깔이 똑같아, 그지? 얘를 움직이면 뭐가 될까요? 오, 다리가 올라왔어요. 뭐야? 뭐가 움직이는데? 얘가 내려가고, 오케이, 이쪽으로. 짠. 유후. 우와, 음산하죠? 이거는 깨진 벽이나 바닥은 한 번을 밟으면 이렇게 깨지고, 여기를 갖다 한 번 더 오면 바닥이 깨져서 죽어요. 어제 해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 이거 봐. 봐봐요. 떨어지죠? 근데 바닥에 아무것도 없으면 떨어져 죽는 거고, 바닥이 있었기 때문에 죽지 않은 거야. 여기서도 일단 위로 올라가서 레버를 올리고, 그러면 옆으로 와서 오케이. 두 번째 깼고요. 아, 세 번째였구나. 네 번째로 갑니다. 여기 있는 것들을 여기 하다 보면 막 이런데 보물 같은 것들도 있어요. 그럼 보물도 먹고 하면 되는데, 어저께 내 보물을 다 먹어서 그런지 안 나오네. 다시 하니까. 우와, 난 참 잘 만든 것 같은데. 게임이야 다들 취향이 다르니까 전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가자. 우와, 뭐야? 오, 쟤 뭐야? 무섭네. 뭐지? 초록 아이스크림? 어우, 열쇠네. 뱀의 열쇠. 우와, 괜찮지 않아요? 난 잘 만든 것 같은데? 이 큐브를 먹으면 끝나는 것 같아. 우와, 이게 벌써 1번 챕터의 마지막인가 보네? 우와. 자, 그럼 2번 챕터에서 다시 만날게요.